뭐 GLS 저 뭐 송풍구 엠비언트 작업합니다.
음.
요거 네 발. 원래 운전석 쪽에는 안 되고 보조석 쪽이랑 여기 네 발 이렇게 한 세트인데 이쪽은 또 사람들이 잘 안 해요.
음. 음, 짝대기라 저쪽을 못하니까.
네, 짝짝, 짝, 짝짝이도 짝짝이고, 네.
음.
그냥 오른쪽에만 딱 돼 있으니까 좀 사람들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가 봐요.
음.
처음에는 어차피 다 있으니까 그냥 해주세요 했다가 조금만 떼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. 음, 음.
요거 네 발만 많이 하세요.
음.
네, 요 차도 손님이 요거 네 발만 하는 걸로
이만 네모네요.
네모네모 합니다.
음, 그러면 그거 아니겠네요. 모이는 거.
네?
불꽃.
응, 불꽃은 아니고요.
음.
응, 불꽃은 동그란 거.
음.
얘는 안에 네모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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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모.
아, 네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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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모예요? 스폰지밥? 알겠습니다.
그래갖고 거기서 AMBIENT 나오는 겁니다.
알겠습니다. 작업 시작해볼까요?
네.
A few moments later.
네, 저 다 됐습니다. GLS 송풍구 엠비언트.
음.
하나, 둘, 셋, 네 발. 그 다음에 색상 바꾸면은 동일하게
순정이 연동돼서.
순정이랑 연동돼가지고 예쁘장하게 됩니다.
음. 네.
멀티컬러도 다 작동 잘 되고 잘 되고.
네.
일단은
작업 시간 얼마나 걸리셨어요?
요거는 이렇게 네 발 하시면 한 시간 안에 됩니다.
어, 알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